다음은 성민이가 오 회에 걸쳐 치른 과학시험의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자료이다. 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평균을 구하는 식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간단하게 개수분의 총합이라고 우리가 칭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개수가 지금 오 회에 걸쳐라고 했으니까 개수 부분에는 오를 해주고, 짠, 아이고, 다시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총합이 구십, 팔십사, 칠십육, 팔십육, 그리고 x를 구한 것까진 했죠. 그 다음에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라 했습니다. 이제 평균까진 했는데 이제 여기다가 최빈 값을 써서 하면 됩니다. 자, 어, 제가 예전에도 말했는데 미지수가 한 개라면 식이 하나여도 되지만 미지수가 두 개라면 식도 두 개여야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 십이 번 문제를 뒷받침해줄 십일 번 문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요 문제인데요. 자, 둘이 똑같은 유형이에요. 그리고 십일 번이 조금 더 쉬운 유형이고요. 얘는 학생 일곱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균값과 최, 최빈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십오, 이렇게 하면 이십오, 이렇게 하면은 삼십이, 이렇게 하면은 삼십구, 이렇게 하면은 사십오가 되죠. 그러면 사십오 플러스 x, 요게 최빈값이라고 했습니다. 얘는 칠, 칠, 칠 이렇게 있고 팔은 하나밖에 없고 십도 하나밖에 없고 색깔을 바꿔서 육도 하나밖에 없네요. 육도 하나밖에 없는 거고. 자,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최빈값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칠은 세 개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들은 한 개가 있는데 만약에 x가 육이어도 팔이어도 십이어도 개수가 두 개, 즉 세 개보다 작기 때문에 최빈값은 무조건 칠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사십오 플러스 x가 요렇게 이항을 해가지고 사십구. 그래서 x는 사라고 해서 x의 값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얘는 최빈값을 지금 모르죠. 그리고 여기 x에 여기다가 구십이 나온다면 구십이 최빈값, 팔십사, 칠십육, 팔십육이 나온다면 얘네들이 다 최빈값들이 되겠죠. 그러면 또 최빈, 최빈값 이렇게 써놓으면 우리가 식을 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x의 값이 최빈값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다가 x라고 간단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백육십 이렇게 하면은 이백오십 이렇게 하면은 삼백삼십육이 되거든요. 오가 있고 삼백삼십육 플러스 x가 x가 되잖아요. 그러면 삼백삼십육 플러스 x가 오엑스, 즉 삼백삼십육이 사엑스다. 그래서 삼백삼십육은 사, 팔, 삼십이, 십육, 사, 사십육 해서 x는 팔십사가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팔십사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요. 여기 팔십사가 여기 있죠. 이 부분에. 그래가지고 아, 최빈값이 팔십사구나. x의 값이 팔십사라는 걸 우리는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